동다송 초의의순 저술. 동다송 제3송. 천선인기 구애중. 천손과 인기가 함께 애중이 여기니 지이 위물 선기절. 너의 타고난 모습 기절함을 알겠네. 염제정상 제식경. 염제신농도 일찍 맛보고 식경에 실었고 제호감로 구전명. 제호나 감로로 옛부터 그 이름 전해오네. 동다송 제4송. 해정소면 정주성. 술을 깨워주고 잠적게 하는 것을 주공이 정음했고 탈속 반채 문제영. 조밥에 차나무를 제나라 안녕이 먹었다 들었네. 우홍천희 글단구. 우홍은 단구선인에게 빌고 차를 얻고 모선시총 인진정. 모선은 차밭을 보여주려 진정을 이끌었다네.